마약 투약 사건에서 무죄 판결이 내려지는 주요 사례는 무엇인가요? 마약 투약 사건에서 무죄가 선고되는 경우는 피고인의 마약 성분 검출이 부적법하게 채취된 증거에 기초하거나 투약 사실에 대한 직접 증거가 없고 간접 정황만으로는 합리적 의심을 배제할 수 없는 경우, 또는 피고인이 알지 못한 상태에서 마약 성분이 체내에 유입된 것으로 인정되는 경우 등입니다. 예를 들어 수사기관이 영장 없이 체액을 채취했다면 증거능력이 부정되어 무죄가 가능하며 타인의 권유나 장난, 음식, 음료에 은밀히 혼합된 경우처럼 고의가 인정되지 않으면 범죄 성립이 어렵습니다. 또한 수사 과정에서 진술의 신빙성이 떨어지거나 증거 연계가 단절된 경우도 무죄 사유가 될 수 있습니다. 실무에서는 초기부터 증거 수집 절차의 적법성을 면밀히 검토하고 전문가 감정을 통해 검출 수치와 투약 시점의 인과관계를 다투는 전략이 필요합니다. 피고인의 진술 일관성을 확보하고 증거 배제 신청과 반대 신문을 적극 활용하면 무죄 가능성을 높일 수 있습니다.